둘, 셋! 안녕하세요, 리즐 리즐 리즈걸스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방탄소년단 굿즈들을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굿즈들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Let's go!
네, 일단은 제가 제일 아끼는 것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입니다. 아, 이거는 일단 아미밤이고요. 이렇게, 이렇게 불도 들어옵니다.
사고 싶다.
이렇게 여기 Love Yourself Tear 앨범이 제 건데요. 이거는 Y 버전인데요. 제일 아끼는 사진입니다. 우와! 이거는 오 여기에 이거는 포토카드입니다. 이거는 남준 오빠 포토카드입니다. 자, 이거 또 포토북인데요. 이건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아, 이건 사연이 있습니다.
사연.
이건 사연이 있습니다.
아, 저도 그 거울 있는데.
사실 이 거울은 그리고 제가 아끼는 사진 몇 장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끼는 부채 삼 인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비공개인데 겉만 완전 살짝 일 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초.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제가 소개해드릴 것은 어 일단은요, 이거 제가 아끼는 파일, 그 다음에 마스킹 테이프, 그 다음에는 제가 아끼는 거, 그 다음에 샤프 있고요. 제가 아끼는 인형,
더 이상의 자세한 설명은 생략한다.
그 다음에 거울도 제가 원래 안 뜯었는데 뜯으라고 해서 뜯었어요.
뒤에 야 스티로폼 보여드려.
그 다음에 제가 스티커를 만들어 왔습니다. 동전으로 긁어야 됩니다. 긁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본인인가?
자, 일단 제가 소개할 건요, 이 인형인데요. 제 세뱃돈 주고 샀는데 강아지가 물었습니다.
그걸 왜 넣었습니까?
이거는요, 얼굴 쿠션인데요. 제가 세뱃돈으로 사려 했는데 엄마가 밀당을 하시더니 사주셨습니다.
가려져 있잖아요.
사랑해요. 이건 제가 만든 겁니다. 미술 선생님께서 되게 잘 만들었다고 그러시는데 이게 이렇게 다 잘 만들었거든요.
오월달 보여드리려고 오월달.
이게 오월달에 보시면 숨은 그림 찾기를 한번 해주십시오. 잘 보이십니까, 여러분? 여기에 제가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애플 에어팟인데요.
저희 아빠랑 할 수 있어요. 아, 저 에어팟 있죠?
에어팟 이엔지 날개 닫는 법을 틱톡에서 봤어요.
그래요, 울분이.
이렇게 하고
후.
그리고요, 앨범이 있는데요.
내 거 왜 저렇게 지저분해.
이거는 중고거래했어요. 이거는요, 지금, 지금 제 마음속에 일 위입니다.
노트북, 어, 노트북.
왜냐고요? 저 이거 들고 갈 때마다 맨날 행복하거든요.
네, 일단 이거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어, 이 이거랑 이게 세트인데 이게 제가 그 사 학년 여름방학쯤에 친구랑 영화를 보러 갔다가 커플룩으로 맞춘 거예요. 어, 이거는 산 거고요.
핸드폰에 꽂는 겁니까?
네, 핸드폰에도 할 수 있는 거. 근데 아까워서 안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제 학교에서 만든 거입니다.
잘 만들었네요.
그리고 이거 커플룩으로 맞춘 친구가 선물해준 건데 방탄소년단 배지입니다. 아, 저도 집에 엄청 많은데 다 못 가져왔어요.
이거 봐봐.
베개랑 다 있는데.
아, 좋아. 저도 목베개 있어요.
저 이제 저 에린 차례입니다.
왜 이렇게 테리를 다운됐어? <laughs>
오케이, 올려, 올려, 올려. Up down해.
우리 그리지 않을 있죠? 저희 저희
그 파우치에 넣었는데 틴트랑 아이라이너들이 이렇게 쫙 묻었습니다. 섀도우도 묻었고요. 슬픕니다.
결심히 샀대요, 결심히.
그래서 제가 이걸 지금 삼 개월 동안 화장품 가방 안에 고이고이 모셔두고 있어요.